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현대의 싼타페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은 2014년 등록된 15년형 차량으로 약 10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바로 확인하고 오실게요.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네, 깨끗한 올량호 상태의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의 하부부터 꼼꼼하게 점검해 보실게요. 네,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먼저 보겠습니다. 8mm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차량은 4.26mm로 약 50% 정도의 트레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반대편 쪽도 보시면 역시나 좌우측 편마모 없이 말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차량 하부 점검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스페어 타이어 부분 보실 텐데요. 현재 사이드 쪽도 쭉 보셨을 때 혹시나 사고에 대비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정도로 아주 깨끗하고 말끔한 상태에 보여집니다. 이어서 왼쪽 뒷바퀴 보시면 현가장치 쪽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쭉 둘러보셨을 때 유격이나 이탈 전혀 보이지 않고요. 현재 전반적으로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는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쭉 해서 오른쪽도 보실 텐데요. 현재 오른쪽도 왼쪽과 동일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현재 유격이나 이탈 전혀 없이 말끔한 상태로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해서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어서 머플러 부분 보실 텐데요. 현재 이 차량 머플러 부분 아주 깨끗합니다. 현재 10만 킬로 주행한 차량치고 열에 의한 변색 거의 보이지 않는 상태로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지고 있고요. 이어서 바로 바디 프레임 부분 보겠습니다. 현재 바디 프레임 부분 보시면은 양쪽 모두 마감 처리 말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 안쪽 부분에는 undercoating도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엔진과 미션 쪽 미세 누유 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엔진 쪽 보시면 미세 누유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미션 쪽은 현재 미세 누유 흔적조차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앞바퀴 보실 텐데요. 이쪽은 조수석 쪽이고요. 현재 등속 조인트 찢어지거나 터진 부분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주변부 볼 조인트를 비롯한 기타 장치들 유격 이탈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보시면은 운전석 쪽도 현재 등속 조인트 아주 깔끔한 상태로 볼 조인트를 비롯한 기타 장치들 제자리를 잘 지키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바로 보겠습니다.
앞바퀴는 조금 더 남아있는데요. 5.98로 약 65에서 70% 정도의 트레드 남아있고요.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네, 반대편 쪽도 보시면 역시나 좌우측 편마모 없는 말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네요. 이렇게 저와 함께 현대의 싼타페 차량 현재 쭉 둘러보셨는데요. 아래쪽 하부 전반적으로 아주 우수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차량 내쪽 타이어 모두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로 당장 주행하시기에 아주 안성맞춤인 상태인데요. SUV 구입 희망하시는 고객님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는데요. 먼저 엔진 상태 보겠습니다. 네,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되셨고요. 현재 실시간으로 엔진이 구동 중입니다. 바로 라이브 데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그래프 일자로 쭉 잡음 없이 진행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 현재 플러스 마이너스 50 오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미션 쪽도 빠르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감지 안됨으로 현재 스캐너 진단상 정상 차량 확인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엔진룸 내부 살펴보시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상품화 작업 완료된 차량으로 내부 아주 말끔하게 청소 완료되어 있고요. 이어서 엔진 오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1%로 인수하시자마자 엔진오일 교환을 권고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위쪽에 브레이크 오일 상태도 바로 보겠습니다. 네, 현재 브레이크 오일은 아주 적정량 잘 주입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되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자리 이동해서 좌측에 있는 냉각수통도 바로 보시겠습니다. 현재 냉각수 양 보시면 풀 게이지 정확하게 지켜져 있는 모습 확인되시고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 오일만 한번 교체를 해서 주행하시면 되는 상태로 전반적으로는 아주 말끔하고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에 실주행거리 약 10만 킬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기타 경고등 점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이 싼타페 차량 내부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으로 보시면 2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쭉 내려오셔서 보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는데요. 후방 카메라 바로 보겠습니다. 네, 현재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고요. 동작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쭉 내려오셔서 보시면은 현재 중간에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되어지고 있고요. 쭉 내려오셔서 보시면 현재 이 차량은 전좌석 열선 시트 사용해 보실 수 있겠고 앞좌석은 통풍 시트까지 모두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핸들 쪽 보시면 아래쪽에 버튼 시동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 중앙에 위치해 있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앉아있는 이 운전석 쪽에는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다음 컨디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차량 약 10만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요. 내부 상태 보시면 시트 쪽 사용감 그리 많지 않은 상태로 구김살이 많이 있거나 하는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트림 부분도 커다란 스크래치나 오염 부분 확인되지 않고요. 쭉 보셨을 때 대시보드 쪽과 센터 fascia 부분도 현재 지워진 버튼 하나 없이 말끔하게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쪽도 보시면은 사용감 그리 많지 않은 상태로 아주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내부 상태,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해서 말끔한 상태로 앉아보셨을 때 훨씬 더 쾌적함 즐겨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SUV 구입 희망하시는 고객님들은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네, 실내에 둘러보고 오셨습니다. 이제 외부 쪽 쭉 보실 텐데요. 먼저 보닛 쪽 상태 보시겠습니다. 현재 보닛 쪽 보시면 swirl mark나 stone chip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전체적으로 컬러 자체도 깨끗한 화이트 컬러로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쭉 내려오셔서 보시면 그릴 부분, 스크래치 있거나 깨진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로 반짝반짝 윤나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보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현재 유리알처럼 맑은 상태 그대로 보존되고 있고요. 옆쪽으로 넘어가서 휠 컨디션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휠 쪽 보시면 상태 아주 좋습니다. 벌써 보시기만 하셔도 반짝반짝 윤나는 모습인데요. 제가 직접 가까이서 봤을 때 사이드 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A급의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 사이드 미러 쪽 현재 스크래치 있거나 깨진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앞좌석 도어와 뒷좌석 도어 쪽도 돌틈이나 문콕 현상 전혀 없이 아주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쭉 해서 뒤쪽 후방부 보실 텐데요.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아주 깨끗한 상태 그대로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 하단 범퍼 금가거나 깨진 부분 전혀 없이 아주 훌륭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쭉 해서 반대편 보겠습니다. 반대편 휠도 역시나 사이드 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A급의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뒷좌석 도어와 앞좌석 도어 쪽에도 현재 돌틈이나 문콕 현상 전체 없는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현대 싼타페 차량 쭉 둘러보셨는데요. 현재 이 차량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해서 내외관 모두 아주 A급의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4륜 구동 차량으로 훨씬 더 시원한 주행감 느껴보실 수 있겠는데요. 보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쪽 실차주 번호를 통해서 좋은 선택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